어때, 서진아, 예찬아, 한겸아, 나오니까 좋아요? 어?
얘들아, 이렇게 해야지.
야, 토리 선생님 시범 보여주시네.
얘들아, 아까 우리 이글루 만들기로 했잖아, 이글루. 이렇게 해야지.
<laughs> 공격! 토리 선생님한테 공격!
어? 나 잘하지?
으악, 나 말고.
어디서 막, 어?
시연아, 이리 와봐.
야, 난 진짜 세게 던질 거야. 난 있는 힘껏 던질 거야. 아, 잠깐만. 난 있는 힘껏 던질 거야.
오, 태용이.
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야, 옷 안에 들어갔어. 야, 옷 안에 들어갔어. 옷 안에 들어갔어. 아, 잠깐만. 이러면 엎어야겠다. 엎어야겠다. 엎어야겠다.
아이고야, 민서 정통으로 맞았다. 토리 선생님한테 가봐, 민서야.
어, 눈 봤어.
야, 눈 진짜 많이 온다, 그지?
아니, 주머니에 넣는 게 어딨어.
서우야, 어때? 눈이 오니까.
얘들아,
손이 차가워.
어?
눈사람 하고 싶으면 이렇게
얼은 것 같아.
눈이 오니까. 오는 것 같아. 오, 눈이 오니까 어때요?
얘들아, 이렇게 굴려.
얘들아!
그래야 더 커지는 거 봐. 얘들아, 동시 눈이 좋아요.
와, 난 더 큰. 안녕하세요. 아, 잘했어.
소복소복.
차가워. 잘했어.
뭐해?